또 피방에 왔다. 뱀의 친구랑 같이 점심 먹기로 했는데 이 녀석이 늦잠을 자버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약속 장소 근처 피방에 왔음. 후후. 뭔가 경구 빨고 삼십 분 사냥하기는 애매해서 여제 축복용 시그너스 하나 만들어서 살짝 키우려고 한다. 적당히 하다가 VIP 사우나에 주차해놓고 밥 먹으러 갔다. 밥 먹고 오니까 이백사십 렙 찍혀있다. Good good. 피방 돌아와서 뱀의 친구랑 같이 사냥함. 에스페시아도 떴다. 맛은 있네. 암튼 경보 받고 사냥해서 이백사십오 찍고 극성비 빨아서 이백오십까지 왔다. 후후.
A few moments later.
경구 남은 시간 동안 사냥하고 미궁까지 스킵했다. 일체도 깨주고 극성비 남은 하나도 먹음. 피방 오래 있었으니까 이제 집 가서 해야지.
Later.
집에서 잠깐 실점 사우나에 박아놨었는데 그 사이에 시간의 모래 수집 목표가 달성됐다고 한다. 이가 될 것 같아서 오늘 몸파를 안 돌고 있었다. 몸파 돌려고 보니까 이백오십오가 코앞이라서 일단 이백오십오 지금. 드디어 제네시스 패스도 살 수 있겠구만. 제네 패스 사려고 쇼케 가서 받은 만 오천 캐시를 아끼고 있었다. 플레이 포인트 만 오천까지 써버리면 사실상 공짜로 패스를 사는 거 아니겠어? 껄껄. 암튼 가볍게 몸파 한 판 돌았다. 이백님 내잠이랑 명주 써서 적당히 힘도 띄워주고 경부 받고 사냥 살짝 했다.
Tomorrow.
몸파 여섯 판 더 하면 렙업할 수 있길래 그냥 몸파 여섯 판 돌려고 한다. 와! 목금토 삼 일 만에 이백육십 찍었다. 바로 육 차 하러 갔다. 이제 아케인스톤 채워야지. 근데 룬이랑 부스터를 괜히 썼다.
흑흑. 암튼 다 채웠다. Good good. 와! 육 차까지 끝냈다. 오리진 써봐야지. 쩔어!
A few moments later.
바로 버닝 비욘드도 지정했다. 안 하고 레벨업하면 대참사임. 아이템 버닝 미션도 깨야지. 혹시 이번 주에 하드로 갈 수도 있으니까 연모로 깨려고 한다. 가엔슬도 무난하게 깨고. 가엔닝 떴냐? 겠냐? 브론즈 달성해서 기운이랑 조각 먹고 마코 하나 뚫었다. 바로 루시드까지 깨버려야지. 루시드도 노멀이나 하드나 그냥 연모로 겜. 아이템 버닝까지 끝냈다. 와! 보약 살짝 찍어서 전투력 천만도 찍음. 까륵!
A few moments later.
사실 오늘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된다. 그래서 좀 일찍 나와서 피방엄 조각 열다섯 개는 못 참지. 후후. 피방 코인도 모을 겸 사냥해야지. 근데 사냥하다가 쳐들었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사우나에서 잠수 타고 잠깐 눈 좀 붙이려고 했는데 기가 막히게 사냥 끝나자마자 정신을 차림. 이런. 근데 또 사냥할 시간은 없을 것 같아서 피방 코인샵에서 솔 에르다 두 개 사고 어빌을 좀 건드려봤다. 어빌 반값을 기다리기보다는 명성치 좀 있으니까 임시로 레전 한 줄 정도만 띄워두고 써야지. 하버 보상으로 받은 서큘레이터도 써서 암튼 세 개 다 레전 만들었다. 이 정도면 임시로 쓸 수 있을 듯. 시간 조금 남아서 하이마운틴 초반만 좀 깨드려고 한다. 사실 개오래 걸릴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그 정도는 아니었다. 중간 보스 스테이지 아주 살짝 오래 걸리기는 하는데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함. 암튼 피방 구십 분 보상받았다. 까륵!